What?
역시 잘 맞는다.
Why? <laughs>
Why?
아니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JK는 알겠지만 카슨은 놀랍네요. 안녕하세요. 독일 드라마 타베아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 영화 털형입니다. 드라마라고 그랬지?
네.
드라마! 네, 영화라고.
드라마 아니고 드라마.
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한국 사람 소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코스타리카 사람 세르기오라고 합니다.
네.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파인애플 배지네. 파인애플 헤어스타일 JK in the building. 자꾸 파인애플 헤어라고 해가지고 진짜 파인애플 같네 내 머리 스타일이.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온 카슨입니다. 오늘은 똥머리 스타일 in the building.
워 워워워 똥 in the building. Yo yo.
혹시 밸런스 게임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전 처음 들어봐요. 이건가? 그냥 믿는 거?
Nothing, anything. I don't know what it is.
무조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돼요.
그 약간 최악 중에 최악을 골라야 돼.
아, 최악 중에 최악을 골라야 돼요.
아.
앞에 선택지를 고르려면 O를 드시면 되고, 네.
아, 1, 2,
뒤에 말하는 선택지를 고르시려면 X를 눌러주시면 돼요.
2. Perfect.
Easy, easy. We're gonna win. We're gonna beat JK.
아니, win 하는 게 없어.
I don't care.
<laughs>
We're not competing. I don't care.
왠지 우리 쓰레기로 만드는 그런 거 나올 것 같아.
애인에게 꼬리치는 절친, 절친에게 꼬리치는 애인.
아씨, 둘 다 패버리고 싶은데. 아씨.
잠깐, 생각할 시간을 좀 하죠. 생각할.
둘 다 싫어.
진작에. <laughs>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셋.
이거지.
<laughs>
아, 둘, 셋. 내 애인이?
오.
네, 차라리 그거 나아요.
그게 나은 것 같은데?
그거 best friend, 그 best friend 아니지.
프렌이,
맞아, best friend이 그딴 짓을 한다는 것 자체가 더 빡쳐.
Because it's like my girlfriend. Then I would rather trust her. Fuck my best friend. <laughs>
차라리 그러면 그건 쓰레기니까 헤어지면 되는데 제가
내 절친은, 내 절친은 내 여자친구마다 또 계속 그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맞아야 돼, 그거는. 이렇게 잡아놓고 때려야 돼.
아직 안 그랬어. 아직.
아니, 아니,
That means my boyfriend is so handsome. Even my best friend really loves him. <laughs> You know?
Even my best friend agrees with me.
하루에 3,000번 연락하기 또는 한 달에 한 번 연락하기.
오, very 극과 극.
뭐가 더 낫냐고? <laughs> 3,000번? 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왜요? 둘, 셋. 3,000번.
<laughs>
3,000번 하실 거예요?
Yeah.
Yes.
아, 근데 3,000번
그렇게 막 얘기할 거 있어?
너 지금 어때? 그쪽 공기는 어때? 방구 꼈어? 요번에 뭐 가스야 뭐야?
Dating relationship 맞아요?
허, 조금 많이 사귄 거지. 권태기가 올 대로 온 거지.
같이 살 수도 있으니까.
한 달에 한 번이었어? 하루 한 번 아니가?
한 달에 한 번. 내 과거를 캐는 애인 또는
나에 대해서 궁금한 게 하나도 없는.
알아들었어요?
아니.
이건 easy.
잠깐만.
Very easy.
왜 잠깐만.
하나, 둘, 셋.
What?
역시 잘 맞는다.
Why?
Why? I don't understand.
전 솔직히 말해서 이런 말 하면 좀 그럴 수도 있겠지만 집착 당하고 싶어요.
그래?
나 좀 당하는 스타일 좋아.
과거는 바꿀 수도 없으니까.
과거를 왜 굳이 그걸 알아야 되는지.
You like it better if your partner doesn't even care at all about you.
Then why are we dating? <laughs>
방금 당황해가지고 입이 떨렸어. 친구가 나를 구석구석 씻겨주기.
아니면 내가 친구를 구석구석 씻겨주기.
Wow! 잠깐, 친구가 남자야 여자야?
여기서 친구는 내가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그 친구.
What is that?
아우 씨. 아우 막 아우 생각하니까 이상한데?
Yeah.
Fuck washes me.
안 돼, 걔는 안 돼!
하나, 둘, 셋.
걔가 나를 씻겨준다? 혹시라도 내가 좋아한다? 오! 아, 죄송합니다. 그런 의도는 아니에요.
차라리 씻겨주는 게 낫다. 차라리 진짜.
It's so perfect. It's like not me. Me.
Would you be fine with it?
상대방 같은 아들이나 딸 아니면 상대방 같은 엄마나 아빠.
아.
하나, 둘, 셋. 오. 둘, 셋. 야!
No, wait, wait.
너 내가 엄마였으면 좋겠어. I'll be your mom.
<laughs>
아, 난 딸, 아들.
아빠. 내가 너는 딸이 맞는데 나는 아들이 아니야. 나는 아빠야. 지금 나 보기만 해도 아빠야 나는.
난 아들, 아들.
Song is very crazy. <laughs> As a father, like to take care of that. <gasps>
아, 좀 힘들 것 같다.
맞아, 맞아.
<laughs> I think you can be a really good son. Hey, give me money. I'm really sick. Then you'll be like, oh, really? Are you sick? I'll take care of you.
엄마, 엄마 왜 나는 애들이 맨날 놀려? 난 머리 노랗지 않다고.
공부 못해서 그런 거야.
어이, 엄마 너무하네. 엄마 DNA야. 아니 공부하고 머리 색깔이 무슨 상관이야.
상대방 5명이랑 보는 거 아니면 5살 상대방이랑 보는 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Very easy.
내가 감당이 안 돼? 죽고 싶어?
<laughs>
카슨 5명이라고 생각해봐봐. 방이 5개여야 돼. 각방 쓰고 서로 6년 동안 아무 말도 안 해. 정 없어. 방에 <laughs> 온기도 없어.
그냥 누구든 5명이면은 미칠 것 같아요.
힘들어.
Just think about it, guys.
한 명 춤추고 한 명 노래하고 한 명 막.
Yeah. <laughs> That's what I'm thinking.
카슨 애기 한 명이면은 하나잖아. 하나만 이뻐해주고 하면 되고 솔직히 5살이니까 싸워도 내가 이길 거 아니야. 큰 성인! 아 혹시 모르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데 카슨 5명이잖아? 바로죠. 바로 맞아. 바로 맞아.
나는 지우 5명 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야, 막 너무 시끄럽다. 닥쳐! 이러면 알겠어.
알겠습니다. 미안해.
카슨.
JK 5마리 있으면
지금껏 봤던 야동 기록 다 공개하고 1억 받기.
아니면 그냥 살기.
Oh, okay. It's you guys.
하나, 둘, 셋.
오지.
어떤 야동에 보시길래?
아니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너 뭘 보길래 그래?
어.
JK랑 카슨 엑스레이.
JK는 알겠지만 카슨은 놀랍네요.
기록을 공개를 한다면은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도 있잖아.
그냥 오해할 것 같아요.
가끔씩은 클릭하다가 자극적인 썸네일 보고 들어가서 오! 이러고 나올 때도 있잖아. 그건 기록이잖아요. 그냥 살게요. 전 그리고 다 지워요. 그냥 그렇다고요, 그냥. 지집 아주 쌀쌀 맞아 그냥 아주 그냥.
Hey, my son.
<laughs>
3분 안에 끝나기.
뭐요?
3시간 만에 끝나기.
뭐였어요?
3시간?
Doing what?
하나, 둘, 셋. 오! 3시간.
차라리 이게 낫지.
오, 3시간 진짜 길다.
What the fuck?
3 minutes better.
3 hours better. <laughs>
지훈 3시간이라는데?
아 지우 걔 뭐 고추 없어? <laughs> 아니 진짜. 아 나 이런 말까지 안 하려는데.
카스는 왜요? 아, 아플 것 같아서요.
그치.
너무 길어요.
아 허리 디스크 와.
JK 3분이에요 그러면? 네. 어허, JK.
Pleasure는 시간과 관계없이 할 수 있는 거예요.
JK 야동부 그 3분짜리만 보는 거 아니야, 그러면?
저는 rabbit 선택하겠습니다.
No, it's boring.
Can get boring, but 3 minutes? I mean, for 3 hours? Okay, yeah.
지금 잘 밸런스 이게 밸런스가 맞는 거예요, 이게?
아니, 둘이 밸런스가 아니라 양쪽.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팬티 화형식도 하지만 내 best friend 고추 화형식도 할 거예요. 그냥 바로 다 태워.
뭐가 차라리 나. 팬티가 있대.
No, because it's my idea type of girl. I don't know, you just want her to be happy. <laughs>
Oh.